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토트넘 대 첼시, 첼시 대 토트넘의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뷰에서 크게 뜯어볼 것은 두 가지입니다. 약점은 무엇인가? 두 팀이 쓰는 전술, 그러니까 두 경기 동안 보여줬던 그런 약점들은 무엇인가를 보고, 그럼 두 팀은 어떤 예상 라인업, 그리고 어떤 변수가 있을지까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프리뷰다 보니까 예상이니까 좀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일단 두 감독이 두 경기 동안 보여줬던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인업을 보시면 투헬 감독은 쓰리백, 어쩔 땐 아스필리쿠에타가 풀백까지 가주면서 포백처럼, 그러니까 변형 쓰리백을 사용했고, 어, 무리뉴 감독은 아무래도 케인, 레길론 뭐 여러가지 부상이 겹치면서 조금 쓰리백, 그러니까 약간 임기응변 같은 쓰리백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나 베일, 모우라, 베르바인 같은 선수들을 다양하게 이제 톱으로 기용하면서 쓰리백을 사용한 모습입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 이제 투헬 감독이 들어오면서 쓰리백을 썼고, 즉 경질이 되고 새로운 감독이 취임하면서 쓰리백을 썼고, 무리뉴 감독은 케인이 부상을 입으면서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고 있잖아요. 레길론도 부상을 입고, 그러다 보니까 임기응변처럼 쓰리백을 쓰는, 그러니까 두 팀 다 좀 큰 변화를 겪으면서 쓰리백을 썼다는 재미난 결과가 있습니다. 두 경기를 보면서 드러난 약점은 간단합니다. 토트넘부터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물론 이건 되게 대표적인 얘기인데 케인이 못 나오면서 케인의 대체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케인이 해줬던 역할을 대신해줄 선수가 복에서도 없는 거예요. 케인이 득점을 한다 그러면 뭐 손흥민 선수가 그걸 또 대체해준다든가, 케인이 연계를 해준다면 뭐 비니시우스가 그걸 대체해준다든가, 이런 임기응변이 돼야 되는데 케인 하나를 이렇게 드러내고 보니까 토트넘에 너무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는 거죠. 사실 제가 이 녹화를 할 때까지만 해도 은돔벨레가 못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무리뉴 감독은 은돔벨레가 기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선발로 나올지 안 나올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은돔벨레를 사용할 수 있다, 은돔벨레를 기용할 수 있다는 얘기는 분명히 있거든요. 하지만 은돔벨레는 나오던 안 나오던 뭐 호이비에르, 윙크스, 다이어, 물론 은돔벨레만큼 잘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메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메울 수는 있는데 케인이 못 나왔을 때 메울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습니다. 일단 백업으로 비니시우스밖에 없다라는 것도 문제고요. 어, 뭐 베일, 베르바인, 손흥민 선수는 물론 클래스가 있는 선수들이긴 하지만 케인의 역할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걸 어디서 드러났냐면 하나밖에 없는 백업인 비니시우스의 출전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케인의 의존도가 많이 느껴질 거예요. 토트넘이 이제 케인을 얼마나 의존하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빈자리를 못 메운다라는 건 토트넘의 가장 큰 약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토트넘의 쓰리백이 어울리는가입니다. 자, 일단 맞붙게 되는 첼시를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 첼시는 윙백으로 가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측면 자원으로 가동할 수 있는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 알론소, 제임스, 칠웰, 뭐 오도이 이런 식으로, 아스필리쿠에타 이런 식으로 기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알론소, 오도이, 제임스, 칠웰 모두 공격적입니다. 쓰리백을 쓰는 건 전 그렇게 생각해요. 공수에서 좀 우위를 가져가고 싶은 거잖아요. 공격적인 우위를 가져가고 수비적인 우위를 가져가고. 사실 뭔데 이거에서 우위를 못 가져갈 거라 그러면 쓰리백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차라리 완전히 내려앉는 수비를 하던가 아니면 공격수를 하나 더 투입하든지 중원을 하나 더 투입하든지 이런 방식을 쓰지 쓰리백을 쓰지 않을 거거든요. 물론 세부 전술이 많겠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쓰리백의 메타는 좀 공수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토트넘은 그걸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첼시 다시 예를 들어보자면 첼시는 오도이가 좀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 되게 파괴적이고 알론소는 실제로 득점도 해내는 선수입니다. 박스 안에 장악력이 굉장한 선수거든요. 거기다 아스필리쿠에타, 뭐 루디거, 주마 쓰리백을 안 해본 선수가 없을 정도예요. 거기다 후보군에 있는 제임스, 뭐 후보까지 밀려난 건 아니지만 칠웰 다 공격적이거든요. 쓰리백을 해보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까 투헬 감독이 쓰리백을 쓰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고, 제가 봐도 쓰리백을 먼저 쓰자, 램파드 감독 때도 쓰리백을 쓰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첼시는 쓰리백을 쓸만한 자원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토트넘은 그게 아니에요. 벤 데이비스가 토트넘에서 쓰리백 자원, 그러니까 윙백 자원으로 어울리지도 않고, 맷 도어티도 요즘 폼이 좀 좋지 않고, 그 외에는 좀 뭐 탕강가가 가기도 좀 그렇고요. 레길론이 있었다면 쓰리백에서 왼쪽 윙어는 괜찮았을 거예요. 근데 레길론은 부상이고, 그렇다 보니까 오리에도 안 나오고 전체적으로 쓰리백을 쓸만한, 그러니까 윙백으로 쓸만한 자원들이 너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은 임기응변이기는 하지만 쓰리백이 과연 옳았을까? 차라리 포백을 해서 중원을 든든하게 가져가든지 아니면 공격적인 투입을 더하든지 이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의 약점은 쓰리백이기도 합니다. 실제 두 경기에서도 그 약점을 드러내고 패배하기도 했고요. 브라이튼전 선발 라인업 다 치우고 풀백만 보시면 시스코가 나오고 벤 데이비스가 나왔습니다. 둘 다 맞지 않았다고 봐요. 특히 시스코는 정말 맞지 않았다고 보는 게, 글쎄요, 좀 공격적이고 수비적이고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쓰리백에서 윙백이 정말 어려운 게, 좀 쓰리백을 수비적으로 쓴다라는 콘테 감독도 모지스를 윙백으로 쓸 만큼 윙백은 공격적이면서 수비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스코는 공격적이지도 않았고 수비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도 저도 아닌 선수가 돼버린 거죠. 차라리 오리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술상의 문제로 배제가 됐다고 무리뉴 감독님은 얘기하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에가 맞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비단 저의 의견만은 아니고 맨시티 수비수 출신이었던 리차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국내 외적으로 조금 그러니까 아, 오리에를 기용하지 않은 거에 대한 의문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쓰리백을 쓰는 이유가 좀 동어 반복인 것 같아요. 케인의 부재 때문인 것 같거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 공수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위함이잖아요. 조금 수비적인 것도 좀 가져가고 공격적인 것도 가져가고. 근데 이제 케인이 없다 보니까 지금 방점을 찍어줄 만한 선수가 없거든요. 첼시를 다시 예로 들어볼게요. 첼시 같은 경우에는 왜 지루가 투헬 감독 체제의 첫 선발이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투헬 감독은 베테랑을 위주로 좀 돌렸다는 얘기가 있지만 그걸 떠나서 지금 첼시에서 좀 등져주고 버텨주고 연계해주고 좀 공격에 이렇게 윤활유를 해줄 수 있는 선수는 지루밖에 없었던 거죠. 베르너도 그 역할을 할 수 없고 타미도 그 역할이 조금 미숙하긴 합니다. 실제로 나왔을 때 좀 미숙했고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지루 역시 먹히지는 않았어요. 잘했다고 보진 않는데 지루를 빼고 다른 자원들을 투입하기가 좀 편했습니다, 첼시는. 왜냐면 마운트라는 존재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 키패스를 정말 창출을 많이 해주는 마운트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계속 계속 연결해 줄 수가 있으니까 실제로 번리전에는 풀리식을 넣었잖아요. 타미를 빼고. 그리고 이제 알론소하고 오도이가 또 위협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카드를 쓸 수가 있는데 지금 토트넘에서 그걸 연결해 줄 선수가 없으니까 그냥 한 명의 공격수 그리고 한 명의 윙백이 더 투입되는 느낌이에요. 토트넘은 그런 문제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첼시 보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추상적인 얘기긴 해요. 과연 투헬의 첼시가 자리를 잡았느냐는 겁니다. 번리전을 보시면 기록이 굉장히 좋아요. 점유율도 칠십 퍼센트 넘게 점유율을 차지하고 슈팅도 열아홉 개 대 한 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압살을 한 느낌인데 경기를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 내내 뭘 하는지 모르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번리전에서는 뜯어보면 중간중간에 겉도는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타미는 부진했고 지루도 부진했고 베르너도 부진했습니다. 그러니까 투헬의 첼시가 완벽하게 자리 잡아서 돌아간다는 느낌보다는 투헬의 용병술 그리고 개인 전술 뭐 이렇게 교체 카드 이런 식으로 첼시가 조금 잘 돌아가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 아직 투헬의 첼시가 연착륙했다 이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그럼 이게 배부른 소리가 아니라 공격수들의 부진, 그러니까 베르너가 됐든 타미가 됐든 지루가 됐든 여러 명이 됐든 공격수가 부진하면서 수비수들의 득점 도움만을 기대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상위권이 됐던 팀도 없고요. 옛날에 뭐 우리가 스트라이커다 뭐 이럴 때도 아자르, 마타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이 번리전이 걱정이 됐던 게 있어요. 왜냐면 아스필리쿠에타와 알론소는 한 번의 기회를 살렸는데 수많은 기회가 올 동안 마운트, 베르너, 타미는 살리지 못했습니다. 음, 첼시가 빈공에 시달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만한 투헬의 쓰리백이거든요. 감독은 문전 앞까지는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전술로. 근데 이제 방점을 찍어주고 득점해야 되는 건 선수의 능력이거든요. 그건 선수가 넣어야만 득점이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지금 베르너도 그렇고 타미도 그렇고 지루도 그렇고 그런 방점을 찍어줄 만한 선수도 첼시에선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게다가 마냥 상승세라고 우리가 좀 안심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피엘에서 셰필드가 맨유를 잡고 뭐 번리가 리버풀을 잡고 당장 브라이튼이 토트넘을 잡고 상승세인 팀들을 잘 잡는 게 또 이피엘이거든요. 어, 첼시가 상승세고 토트넘이 요즘 이 연패를 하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붙으면 첼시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보기가 어려운 게 이피엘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고 아무래도 첼시가 아직까지는 무리뉴 감독 체제보단 투헬 감독 체제가 훨씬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어, 호흡 면에서는 조금 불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바람이라기보다는 베르너가 터져주는 게 맞습니다. 오른쪽 공격에 너무 의존하는 느낌을 조금씩 받고 있어요. 오도이, 마운트가 잘 터져주면서 오른쪽 공격력이 활성화되면서 왼쪽 공격력이 죽는 느낌이거든요. 그나마 풀리식이 들어오면 왼쪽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라서 왼쪽 공격력이 좀 살아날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베르너가 뭐 잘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최전방엔 지루 아니면 타미가 나오고 있잖아요. 베르너가 톱으로 가도 얘기가 달라지지 않는 게 왼쪽으로 많이 빠지는 선수거든요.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왼쪽에서 베르너가 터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토트넘은 아무래도 다른 팀보다는 라인을 좀 올리는 팀이니까 음, 번리나 울브스보다는 내리는 팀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팀들이니까 공간 창출을 많이 원하는 투헬 감독의 전술에서 베르너가 한 번쯤은 빛을 발할 때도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번리전이나 이럴 때도 너무 기회가 안 오는 건 아니에요. 이게 어이없이 날리고 이래서 그러지 기회가 안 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자신감 회복을 위해서도 베르너는 득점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명실상부 지금 토트넘에서 케인이 없으면 손흥민 선수가 어, 명실상부한 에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 아다마 트라오레 그리고 네투 뭐 이런 선수들이 보여줬지만 조금 속도 있고 클래스 있는 드리블을 칠 수 있는 선수는 약간 흔들 수 있습니다. 실제 네투가 옆으로 내줬을 때는 정말 위협적이었거든요. 손흥민 선수는 뭐 이피엘 내에서도 탑급 윙어가 되기 때문에 한 번쯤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리버풀전이 그랬잖아요. 물론 옵사이드로 취소되기는 했지만 리버풀전이 그랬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지 않아야 되는 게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입니다. 게다가 투헬 감독은 팀 단위의 압박을 많이 가져가 주거든요, 효율적으로. 근데 거기서 조르지뉴가 가끔 약점을 드러나긴 하네요. 탈압박이 좋은 선수가 나타나면 조르지뉴는 좀 잘 벗겨지거든요. 근데 은돔벨레가 있잖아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은돔벨레가 조르지뉴만 한번 벗겨내면 아무래도 투미들이다 보니까 솔직히 벗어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난 토트넘전에서 은돔벨레의 그 탈압박 능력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럴 때 손흥민 선수한테 한 번만 기회가 간다면 첼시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조심해야 되고요. 사실 뭐 쓰리백에서 알론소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알론소가 실제로 토트넘전에 좋기도 해요. 투헬 감독은 이전 기록도 많이 챙겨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가 꺼낼 수 있는 베스트 라인업을 꺼내고 싶어하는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뭐 로테이션을 잘 못 돌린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렇다 보니까 지난 경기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뭐 쉬었던 지에흐나 하베르츠나 뭐 이렇게 돌아올 수 있다고 보고요. 조르지뉴, 코바치치는 아직 지치진 않았겠죠. 둘 다 많이 쉬었거든요, 램파드 체제에서. 그래서 둘이 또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최전방이 좀 의아하기는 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하베르츠를 한번 써봤으면 하지만 지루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는 포백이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왜냐면 쓰리백으로 두 번이나 고배를 마셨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이 다시 한번 쓰리백을 들고 나온다면 정말 이를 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포백을 들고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 벤 데이비스 같은 경우에는 윙백으로 맡기기가 조금 어렵고 도어티는 좀 폼이 내려가 있고 오리에는 나올지 안 나올지가 모르기 때문에 어, 윙백, 그러니까 쓰리백 자원을 또 쓰기가 조금 어려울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포백을 사용해서 조금 단단하게 가져가는, 중원도 좀 단단하게 가져가는 그런 방식을 쓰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비니시우스가 안 나올 수가 없겠죠. 비니시우스가 좀 버텨주고 손흥민이 선수가 됐든 베르바인 선수가 됐든 조금 뒤에서 받쳐주는, 그러니까 약간 마누라 라인처럼 이렇게 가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역시 풀백 아니면 윙백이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리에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도 크겠지만 알론소 오도이가 잘 터져주면 첼시는 공격력이 극대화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윙백 그리고 풀백 측면 수비 자원들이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인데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뤄봤습니다. 아무래도 토트넘은 조금 이 연패를 하면서 분위기가 죽어있는 상태고 첼시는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일 승 일 무를 하면서 분위기를 살리는 체제입니다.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데 두 팀은 런던 더비입니다. 더비 매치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붙어봐야 알겠지만 이런 약점과 이런 키포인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